자, 보시면 이렇게 보드 한 장이 다 들어갑니다. 모델 X에는 보드 한 장이 다 들어갑니다. 네, 지금 포항으로 출발합니다. 왜 차 안에 보드를 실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모델 X는 기본적으로 위에 rack을 설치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서핑보드나 스노보드를 못 실습니다. 그래서 저도 육 인승을 선택했는 거고요. 가운데를, 가운데가 뻥 뚫려 있어서 이렇게 스노보드나 골프채 긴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육 인승 보드를 했습니다. X는 팔콘윙이잖아요. 도어가 이렇게 이렇게 열리잖아요. 그래서 지붕에 rack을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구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보드 한 장 들어갑니다. 네, 팔 피트 한 육 인치 정도 돼요, 길이가. 그런데 이 대시보드 바로 앞에 유리, 이, 이 대시보드, 어, 엘시디 화면 바로 앞에까지 길이를 차지를 합니다. 일반 패들보드 뿐만 아니라 뭐 서핑보드 정도 되면, 어, 구 피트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일단 오늘은 지금 원래 다대포로 가고자 해서 이렇게 지금 패들보드를 가지고 왔는데 다대포에 파도가 죽었어요. 그래서 신항만으로 지금 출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으로 고속도로를 가는데 보시다시피 패들보드를 실을 수 있는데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시내 주행할 때 얘를 켜고요. 그래서 얘를 켜서 옆을 바라보고 완전히 좀 위험할 때는 얘까지 켭니다. 이렇게 해서 운행을 하고요, 아는 길은. 그리고 이제 보시면 테슬라는 모델 X 같은 경우에 여기 디스플레이에 옆에 자동차들이, 자동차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깜빡이를 넣을 때 차들이 위험하면, 어, 차가 있으면은 저한테 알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굳이 필요한가 라는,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어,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조심하지만 제가 이때까지 테슬라를, 어, 지금 거의 오 년 몰았죠. 거의 오 년 몰았는데 오 년째인데 어, 지금은 이, 이 센서들을 백 퍼센트 지금 인식을 하고 있어요. 물론 반자율 주행의 어떤 성능은 구십구 퍼센트 믿고 있지만, 어, 제가 운전할 때 이렇게 센서로 보여주는 것들 보세요. 방금 폰도 보이고 이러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거의, 거의 백 퍼센트 지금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사이드 미러가 없어도 이렇게 카메라 상으로 보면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안전상의 그런 그 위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길긴 길죠? 이 모델X가 보이시죠? 모델x 안에 패들보드가 쭉 끝까지 다 실립니다. 팔 피트 육 인치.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다 도착해 가네요. 어, 도착했습니다. 파도가, 어, 네, 일 미터급으로 조금 있네요. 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짠내, 짠내. 아, 나는 이 짠내가 싫어. 강릉 안목은 짠내가 안 나서 좋은데. 네, 저는 이 짠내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자, 이 파도. 자, 저기 라인업에 지금 서퍼들이 잔뜩 모여 있고요. 왼쪽에도 괜찮은데 왜 왼쪽엔 안 하지? 저쪽만 계속 하네요. 아, 왼쪽은 바로 죽어버리네. 거품 때문에. 아, 아, 파도가 고르지 않다. 저 라인도 괜찮은데 바로 저기서 잡아서 오른쪽으로 타면 되겠다. 오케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 모래가 되게 가늘어요.
I woke up feeling on top of the world, like nothing's ever gonna bring me down.
오, 진짜 파도 좋은데요?
This feeling got me flying high as a bird. I may never touch the ground. It may not be my birthday, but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우와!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There's magic coursing throughout my veins. I don't want it to stop.
I feel invincible in every way. I'ma give it all I got. It may not be my birthday, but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There's nothing like feeling alive. There's nothing like feeling alive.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가세요, 가세요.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I don't understand half the stuff you're saying. We took a hit, and I don't know if we're worth saving. You don't see what I see, trying to make up with apologies, yeah. It's hard to tell the truth, but I just don't know if I'm even still in love with you. Are we falling deep or are we just pretending? Would you set me free if the world was ending? Yeah. Are we meant to be or are we just pretending? Would you stay with me if the world was ending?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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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요.
It's getting late, and I just wanna fade away, carrying this weight that will never really go away.
아, 어! 타는 거 찍어줄게. 아, 여기서 파도가 죽구나. 저까지 가야지 파도가 사네. 자기 죽어버리네, 이쪽은.
You don't see what I see, trying to make up with apologies, yeah. It's hard to tell the truth, but I just don't know if I'm even still in love with you. Are we falling deep, or are we just pretending?
다음 다음 거.
Would you set me free if the world was ending? Yeah. Are we meant to be, or are we just pretending? Would you stay with me?
저기 호두빵 파는 아저씨께서 제 차키를 막 맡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스물, 스물두 개가 만 이천 원이래. 그래서 만 이천 원치 호두빵 사서 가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네. 네, 많이 파세요. 네. 포항 신항만에 이렇게 호두 파는 가게가 있어요. 어, 그리고 아, 저 좀 많이 탔죠. 주말에 강릉 가서 엄청 많이 탔어요. 빨갛게 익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까만색 옷을 입고 탔고요. 어, 저쪽에 카라반이 있네. 보여드릴게요. 저기 카라반 세 대가 정박돼 있습니다. 아, 여기 카라반 대놓고 타면 딱 좋겠어요. 음, 예전에 저기 정진동 해장국집에서 먹었었는데 문을 닫았네요. 네, 부상입니다. 쫙 찢어졌는데 피가 계속 납니다. 깊진 않은데 아, 피가 계속 나네요. 계속 파도를 탔더니 이게 상처 나도 파다, 바닷물에 씻겨나가고 씻겨나가고 해서 탔는데 이제 마르겠죠. 참 무식하죠. <laughs> 이제 집으로 갈게요. 아, 역시 그 짠내가 좀 심하고 그냥 서핑만 죽으라고 타는 것 같으면 솔직히 뭐 가까우니까 좋은데요. 저는 물이 깨끗한 강릉이 그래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안목해변에 너무 길들여졌어요. 이렇게 딱 나오면 외국 같고 깨끗하고 뭔가 짠내도 안 나고 비린내도 안 나고, 그리고 딱 나오면 뭔가 이렇게 커피도 바로 마실 수 있고 또, 어, 아이스크림도 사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뭔가 인프라가 되게 많은데 여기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막, 어, 풍경이 안 좋은 데서 서핑을 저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되게 위험하게 하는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안타깝지만 포항은 이제 안 오는 걸로 하고 다음에 조금 더 좋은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도는 좋았어요. 파도는, 어, 오늘 웹캠을 보고 왔는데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어제 서핑 타다가 다쳤어요. 아, 이게 이 바위에 긁혔습니다. 포항의 신항만의 포인트의 단점은 끝까지 파도를 잡고 타면은 초입에 바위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도 심하게 다친다고 하던데요. 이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는 짧게 타고 빨리 빠져야 돼. 안 그러면 조금 끝까지 가고 싶어서 쭉 가다 보면 어디에 바위가 있는지를 잘 몰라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위에 찍혀서 다치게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도상으로 처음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이버 지도든지 보고 영상 편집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초입 부분을 피해서 서핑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파도 치는 구간이 두 군데가 있는데 그쪽 부분을 따라다니면서 다른 서퍼분들이 타는 걸 보고 그쪽에서 노시고요. 그리고 서퍼가 없다 이러면 거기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파도를 잡아서 길게 타고 싶어. 그래도 길게 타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아시겠죠?